결론부터 말할게. 로봇 투자에서 중요한 건 종목이 아니다. 중요한 건 구조다. 대부분 아직도 이렇게 옛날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어. 로봇 대장주 뭐야? 휴머노이드 시대라는데 뭐 사야 돼? 이런 질문부터 이미 졌어. 돈은 번쩍이는 완제품 앞에서 안 생겨. 조용히 뒤에서 길목을 다 잡아버린 구조에서 나온다고. 그래서 이 판을 네 축으로 딱 정리했어. <laughs> 큰 그림을 보라고. 대장, 돈줄, 현장, 눈, 두뇌 이 순서대로, 이 흐름대로 돈이 움직여. 머릿속에 이 그림을 새기고 시작하자. 이 구조만 알면 로봇판이 한 장의 그림으로 보인다. 먼저 대장부터 말할게. 여기서 대장은 매출 1등도 기술 1등도 아니야. 방향이다. 수급이랑 심리를 동시에 홀랑 잡아끄는 축이라 보면 돼. 지금 두산로보틱스, 레인보우로보틱스 라인이 그 축이다. 뉴스 터지면 제일 먼저 꿈틀대고 시장 흔들리면 제일 센 불꽃 튀기면서 방향 알려줘. 근데 이건 돈 오래 묶어두는 데가 아니야. 지금 판 열렸나? 아직 살아있나? 나침판으로 보면 돼. 그래서 대장은 들었다 놨다. 빠르게 움직이는 용도지. 자, 다음은 이제 진짜 핵심은 돈줄이다. 로봇판에서 끝까지 살아남고 제일 꾸준히 돈 버는 라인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야. 왜? 로봇 한 대 팔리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 100대, 1000대, 10만 대 팔릴수록 반복해서 자동으로 들어가는 부품들이야. 감속기, 정밀 베어링, 관절 핵심 부품. 로봇 생산 올해 들어 본격화 막 되고 있잖아. 이건 테마가 아니라 공급망 구조다. 기대감으로 뛰는 게 아니라 로봇이 늘면은 필연적으로 들어가는 돈줄이라는 거야. 조용히. 하지만 가장 확실하게 쌓이는 구간이야. 에스피지 최근 2달 만에 5배 상승했지? 에스비비 최근 2달 만에 3배 상승했지? 이제 보이지? 다음은 현장으로 가보자. 여긴 말보다 숫자가 먼저 말해. 현대무벡스, 로보스타, 공장 자동화, 물류 라인, 실제 돈 버는 현장 로봇들이야. <laughs> 중요한 거 하나, 현장은 유행을 타지 않는다. 경기 나빠도 자동화는 멈추지 않아. 이 축이 바로 심수요, 꺼지지 않는 불씨야. 실적으로 증명되는 구간. 현대무벡스도 최근 2달 만에 5배 상승했다가 지금은 좀 빠졌지만, 그래서 여기선 급하게 안 달려도 돼. 천천히 꾸준히 믿고 가는 맛이 있지. 마지막은 눈, 두뇌 로봇이 폭발적으로 늘면 제일 늦게 하지만 제일 세게 터지는 후방 가속 페달. 고영 같은 비전 검사 기업들. 로봇 많아질수록 검사랑 정밀 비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야. 공식 하나만 기억해. 로봇 수 증가는 검사 비전 수요 폭증. 이건 전망이 아니라 이미 현장에서 검증 끝난 구조 공식이라고? 로봇이 눈뜨고 똑똑해져야 하니까 동반 성장의 끝판왕이야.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대장은 방향 잡고 심리 흔드는 나침반, 돈줄은 끝까지 남는 공급망 구조. 현장은 실적과 심수요로 버티는 불씨, 눈두뇌는 로봇 늘수록 폭발하는 후반 가속 페달. 이 네 축이 맞물리면 그게 바로 실전 포트폴리오야. 종목 이름 외우지 마. 뉴스에 휘둘리지 마. 구조만 봐라. 로봇판은 미친 듯이 빨리 변해도 길목만 잡으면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다. 구독 알림 설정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자.